가족과 함께하는 체력 향상 놀이 안내를 하겠습니다. 이거 엄청 재밌어요. 웃음도 많이 나고 운동도 많이 됩니다. 특별히 그 체력을 기르기 위한 게임이니까요. 체력 요소들을 잘 기억하면서 어, 놀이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게임, 수건을 이용한 근력 놀이. 애벌레 놀이라고도 좀 불러볼 수 있는데요. 다양한 것들 한번 개발을 해봤어요.
이긴 것 같은데? 유병씨 저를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.
돌아가야 돼, 돌아가야 돼. 다시 가야 돼, 다시 가야 돼, 다시 가야 돼, 이리 와. 두 번째는 유연성 놀이입니다. 가위바위보 다리 찢기 게임인데요. 이 게임 하면서 유연성을 한번 길러보세요. 세 번째는 순발력 놀이입니다. 잡아 잡지마 게임과 머리 무릎 발 공 게임이에요. 이 두 가지 게임을 통해서 순발력을 한번 길러보고 사회자가 굉장히 중요해요. 멘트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
잡지 마. 잡지 마. 잡아.
오.
잡아.
아!
잡지마, 잡지마. 잡지마, 잡, 잡아.
아!
우와, 아빠가 이거 가져.
자, 이렇게 게임을 해보니까 어떠세요? 재미있나요? <laughs> 자, 가족과 함께 이렇게 한번 재밌게 뛰고 나니까 체력도 많이 향상된 것 같고, 우리 가족끼리도 더욱더 화목해진 것 같고, 기쁨의 샬롬이 넘쳐나는 것 같죠? 주중에 가족과 함께하는 체력 기르기 놀이를 통해서 온 가족이 더욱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요. 안녕.
내가 죽여줄 거야. 빨리 간대. 내가 너.